제목은요, 좀 전에 두 번이나 말씀드렸었죠. 박근혜 전 대통령님, 이제는 완전히 물러나 주십시오 하는 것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정치가 다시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시민의 마음으로 오래 망설이다가 이 글을 공개적으로 남깁니다. 비난이 아니라 부탁입니다. 공격이 아니라 호소입니다. 존경하는 박근혜 전 대통령님께 이 글은 정치적 공격도 감정의 분출도 아닙니다. 한 시민이, 그리고 이 나라의 미래를 걱정하는 국민 한 사람이 드리는 조심스럽지만 간절한 부탁입니다. 대통령님, 이제는 정말 정치의 모든 자리에서 완전히 물러나 주십시오. 전면에서도 측면도 그리고 막후에서도 모두 포함해서 말입니다. 최근 대통령님의 이름이 다시 정치 현장 곳곳에서 거론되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의 단식을 만류했다는 이야기, 이정현 전 대표의 공관위원장 임명, 그리고 대통령께서 각별히 아끼시는 유영하 변호사의 대구시장 출마 선언과 그를 둘러싼 지지 움직임까지 말이죠. 대통령님께서는 나는 정치에 관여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대통령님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그것은 곧 정치가 된다는 거죠. 침묵조차 메시지가 되고 거리는 영향력이 미치게 됩니다. 저는 대통령을 멀리서만 바라보던 사람은 아닙니다. 수년 전 달성사저로 내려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내려오신다는 그 날 며칠 전에 먼저 그곳을 찾아가서 그렇게 둘러봤던 그 애절한 마음을 가지고서 둘러봤던 한 사람의 시민입니다. 또 비록 낙선으로 끝났지만 대통령님께서 아끼시던 유영하 변호사의 국회의원 출마 선언 현장에도 직접 갔던 사람입니다. 바글바글 하던 그 4층인가 거기에서 했던 것은요. 반월당역인가 거기 옆에 있는 그 4층인가 그래요. 그때 제 마음은 정말 단순했습니다. 이제 좀 편안히 사셨으면 좋겠다. 정치에서 벗어나 인간 박근혜로 돌아가셨으면 좋겠다. 하지만 지금 그 바람은 다시 멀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님의 존재는 여전히 누군가에게는 신앙처럼 소비되고 있고, 누군가에게는 분노의 상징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내부 권력투쟁의 도구가 됩니다. 대통령님이 원하시든 원하지 않으시든 현실은 그렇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언제나 같습니다. 사회는 다시 갈라지고 정치는 다시 거칠어지며 극단은 대통령님의 이름을 빌려 힘을 얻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님, 대한민국은 이미 충분히 아팠습니다. 탄핵이라는 비극, 분열된 거리, 무너진 신뢰, 그 상처는 아직 완전히 봉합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대통령님께 가장 필요한 역할은 개입이 아니라 퇴장입니다. 누구의 단식도 만류하지 마십시오. 누구의 임명에도 이름을 빌려주지 마십시오. 아끼는 사람의 출마에도 침묵해 주십시오. 그것이 차갑게 들릴지 모르지만 그것이야말로 대통령님이 이 나라에 남길 수 있는 마지막 책임입니다. 진정한 품격은 권력을 쥘 때가 아니라 떠날 때 드러납니다. 그리고 진정한 애정은 돕는 것이 아니라 물러나는 것입니다. 대통령님께서 완전히 물러나 주신다면 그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역사 앞에서의 마지막 결단입니다. 부디 이제는 조용히 사십시오. 누구의 깃발도 되지 마시고 누구의 정당성도 만들어주지 마시고 누구의 정치에도 힘을 보태지 말아주십시오. 대통령님의 침묵이 이 나라에는 가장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그저 한 시민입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정말 이제는 정치에서 완전히 떠나주십시오. 그리고 설날을 앞두고 이 말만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부디 세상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조용하고 편안한 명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정치가 아닌 일상 속에서 사람 박근혜로서의 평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대통령님 자신을 위해서도 이 나라를 위해서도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이 글은 어떤 진영을 위한 그런 글이 아닙니다. 지금 이 나라가 더 이상 갈라지지 않기를 바라는 한 시민의 기록입니다. 혹시라도 이 글이 닿는다면 그 자체로서 충분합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